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분주한 이곳은 뉴트론 서울 본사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뉴트론을 움직이는 사업자님들. 오늘의 주인공들은 과연 이곳에서 어떤 하루를 보낼까요? 가장 먼저 출근해 고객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눈에 띄지 않지만 가장 중요한 루틴입니다. 기도로 업무를 시작하는 김철환 사업자님.
누구를 대여, 대여드려도
모두가 함께 고민하는 시간. 모든 회의에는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습니다. 각자의 의견이 모여 하나의 방향이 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강의가 있는 날에는 방송팀으로 변신합니다. 유튜브 현장 중계의 최전선. 카메라 너머 수천 명에게 전하는 사명감. 강단도 보기 좋게 정리합니다.
전 세계 사람들 움직일 때 십단 맞추는 게 일이라고. 오케이요?
교육의 목적은 지금보다 나아지는 나. 누구보다 진지한 눈빛입니다.
팔십만 내려오는 거야.
역사를 알면
회원 대표로 용기 있게 앞에 선 민웅기 사업자님. 당당하게 그리고 진심을 담아.
그 다음에 사 레벨을 다
누군가는 떨림이라 부르지만 우리는 성장이라 부릅니다.
매출을 해야 되는데 이백구십만 원이다. 그럼 또, 그럼 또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십만 원을
처음 오신 분의 손을 가장 먼저 잡아드립니다. 가입보다 중요한 건 믿음을 주는 것. 더불어 사는 세상을 위하여 마음까지 안내해 드립니다. 공간이 바뀌면 생각도 달라집니다. 탁 트인 곳에서 따뜻한 아이디어가 오갑니다. 웃음이 끊이질 않네요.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계신 걸까요? 회원가입서 등 여러 자료도 정리하고요. 새로 출시된 뉴트론 단백질을 구매하고 계시는 송수영 사업자님. 영양도 풍부하고 맛도 있는 뉴트론 단백질의 열혈 팬이십니다.
머리가 너무 주무세요.
한 분 한 분 소중히 작은 문의에도 정성껏 답합니다. 이들은 왜 뉴트론일까요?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저는 매일 출근하는데요. 어, 아침에 출근하면 우리 팀원들과 이제 미팅이 끝나면은 우리 시스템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어, 신규자가 올, 오시면은 제품 설명과 우리 시스템 설명도 해주고, 해드리고 본인의 아이디 관리에 대해서 이제 상담 오시면은 그걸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강의 시간이 되면은 방송실에 내려가서 유튜브 방송을 라이브로 방송으로 송출해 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뉴트론 아니면은 살 길이 없구나 라는 생각으로 저는 지금 그런 생각하고 있어요. 뉴트론 하기 전에 좀 사업을 하다가 정리하고 이제 경기도 광주로 이사를 가가지고 가다 보, 하다 보니까는 할 일이 아무 일도 없더라고요. 나이는 한 살 한 살 먹어가지. 그럼 할 일이 뭐가 있어요. 근데 뉴트론이 만났다는 게, 이야, 요거밖에 없구나. 노후에 정말로 이, 이런 직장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뉴트론이라는 직장은 저는 하나님께서 저한테 선물로 주셨구나라고 느끼면서, 이 내 어마어마한 내 사업장인데 내가 없으면 이 사업장을 누구한테 맡기겠어요? 내 사업장에 내가 있음으로 통해서 나를 통해서 새로운 사람이 나와 함께 사업을 할 수 있도록 같이 하기 때문에 매일 이 사업장에 출근합니다.
제가 삼 년 전에 접을, 접했는데 회장님의 강의를 듣고 그 설계도가 와, 이 정도 설계도면은 세상을 아울 수 있는 설계도다 라고 이제 판단했고, 저는 삼 년 동안 왔는데 이제 완성됐어요. 건물로 따지면 준공됐다라고 할까요? 전 세계 사람들 아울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서 지금 주위의 모든 사람들한테 이걸 알리고 싶은 마음에서 매일 출근하고 있습니다.
은퇴 후 할 일이 있다는 것은 정말 좋은 일입니다. 저희 회사는 수익이 높은 고급 비즈니스입니다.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매일 출근하고 있습니다. 레벨이 오르면 목돈을 받는 것도 기쁘지만 그때마다 기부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습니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뉴트론 만나가지고 정말로 미국이라는 땅을 난생 처음 어? 가, 가, 가서 해외 카드, 회장님이 강의 때마다 우아하게 한 이 해외 카드 요걸 가서 그 쇼핑센터에 가가지고, 음? 되는가 안 되는가 확인을 한번 했습니다. 내가 해가지고 뭐 막 며느라이 옷, 음? 손주 옷, 손녀 옷, 옷, 이 저 아들 뭐 구두 뭐 하면서 끊을 때 어떻게 되냐면 그냥 똑 대니까는 안 끊기더라고요. 그, 그분이 막 영어로다가 싸라싸라 하면서 그래. 여기다 손으로 딱 짚어줘요. 그래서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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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여기 보면 요런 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딱 살짝 딱 갖다 맞추니까는 삐디삐디삐디 하더만 딱 그 명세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들이 하는 얘기가 처음에는 굉장히 뉴트론에 대해서 좋지 않게 이메일로 아빠한테 그 보내왔었는데, 이런, 이런 하나하나 보고 며느라이가 하는 얘기가, 아버님 그 회사 대단한 회사네요. 이 비자 카드를 어디서 이렇게 내주고 그래요? 하면서 깜짝 놀래더라고요. 놀래면서 야, 이게 정말로 이 가족들한테 정말 아빠로서 노후에 뉴트론을 만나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구나라는 뉴트론을 만남으로 인해 가지고 새삼 느끼고 왔습니다.
아, 뉴트론이 돈이 안 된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사업자를 만나서 구제를 해주기 위해서 왔다가 뉴트론 사업 설명을 듣고 이 회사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비즈니스다 라고 판단이 돼서 이 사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모 소개로 우리 회사를 알은, 알았습니다. 어, 이상한 회사가 너무 많아서 나쁜 소문도 많이 들었고요. 처음에는 거절했습니다, 우리 회사를. 그러나 우리 이모가 몇 번을 추천해 줬습니다. 전 꼭 한번 와봐서 회사로 와서 회장님 강의를 들어보시고 결정하라고 그렇게 몇 번은 이제 추천하기는 이제 저도 한번 관심을 가지고 한번 왔습니다. 우리 회장님 강의 들어보고는 아, 세상에 이런 좋은 회사도 있구나 놀랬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만드는 회사고 누구나 다 쉽게 성공할 수 있는 일터다. 그래서 바로 그날에 가입했습니다. 지금까지 왔어요. 제가 좋은 회사 만나서 새로 인생을 찾았고요. 항상 이 마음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회사 나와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고 싶습니다. 우리 회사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즐거운 마음으로 나, 날마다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아낌없이 주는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늘 보고 배우면서 저 또한 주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 뉴트론 오기 전에요. 저는 건설 현장에서 한 이십 몇 년 일했고요. 거의 사람 앞에 나가서 말하는 건 기회는 없었습니다. 근데 우리 회사 이제 들어오고부터는 강의 있을 때마다 분위기를 만들려고 이제 앞에 나가서 이제 춤도 추고 우리 가입자들 이제 와서 이제 대화를 하는 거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자신감도 생기고 중요한 건 책임감도 생기고요. 저도 모르게 이제 서서히 이제 저를 변화를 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아들이 둘이 있는데 지금 우리 뉴트론 시스템은 젊은 친구들을 이렇게 동참시켜서 빨리 전파를 해서 모든 사람 다 아우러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인지가 안 된 것 같아요. 젊은 친구들이나. 그래서 내, 제가 먼저 이렇게 뭘 보여줄 수 있는 정도까지 좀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들이 둘 있는데 다 참여시켜서 그 젊은 사람들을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아, 예, 목표 있습니다. 아들이 선교사를 했기 때문에 선교 후원에 대해서 압니다. 그래서 돈이 되면은 좀 선교사, 많은 선교사님들 도와야 되겠다. 내가 일 인 백만 원씩 삼십 명을, 삼십 명이면, 어, 그게 엄청난 삼천만 원의 돈인데, 어, 무슨 돈으로, 꿈이 아니고 뉴트론 만남을 통해서 이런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금년 연말까지 목표는 칠 레벨 달성하는 그 목표를 지금 정해놨고요. 중요한 거는 저 칠 레벨 반지 있잖아요. 직접 우리 회장님 손으로 반지 끼주는 게 저 제일 큰 소원입니다.
아, 저는 삼 년 동안 이걸 파악을 했고 삼 년 동안 거쳐온 내용을 설명드리고 본인이 판단하시겠지만 무조건 올라타면 됩니다.
주식회사 뉴트론은 고수익 고급 비즈니스입니다. 다시 한번 회사와 상품, 돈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시스템을 제대로 알아보시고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민할 게 뭐 있냐. 삼 년 동안 터를 닦아놨는데 대리석 위에 앉기만 해라. 밥 모든 걸 다 주기 때문에 여기서 앉아서 먹어라. 두세 달 후에 봐라. 어느 상황이 어느 변화가 일어나는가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당당하게 사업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고민하지 말고 오세요.
아, 뉴트론은 최고의 선택이다.
뉴트론은 믿음, 소망, 사랑의 기업이라 생각합니다.
뉴트론은 겸손이다.
뉴트론은 내 인생의 전환점이다.
이들이 있기에 뉴트론은 더 단단해집니다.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뉴트론의
출근합니다.
출근합니다.
뉴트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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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